안녕하세요. 얼마 전 남편과 헤어진 삼십 대 여성입니다. 하늘도 무심하단 말을 제가 제 자신한테 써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하늘이 원망스럽습니다. 저 정말이지 양심에 손을 얹고 하루하루 열심히 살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결혼이 신이 저에게 주는 선물 같은 거라고 생각했어요. 너 그동안 고생했다. 이제는 행복해져야지 하는 그런 선물이요. 하지만 선물은 무슨, 지금 제 모습을 보면 답답하고 한숨만 나올 뿐입니다. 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고 혹시나 제가 너무 지나치다 망상이다 싶으시면 따끔하게 한마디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남편이 저더러 무슨 피해 의식이라도 있냐고 해서 그게 큰 상처가 되었는데 제 삼자가 보기에도 그렇다면 제 자신을 위해서라도 저도 병원을 가보던지 하려고요. 아무튼 일단 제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저보다 일곱 살 많은 남편하고는 소개팅으로 만났어요. 저는 회사를 다니는 평범한 직장인이었고 남편은 주점을 운영하고 있었죠. 그리고 이건 좀 쑥스러운 이야기지만 남편과 한 소개팅이 제 인생 첫 소개팅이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저희 친정이 형편이 넉넉치 않다 보니 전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직장 생활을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중간중간 저한테 호감을 보이던 사람도 몇 명 있었습니다만 그런데 신경 쓸 겨를이 별로 없었네요. 집에 당장 편찮으신 아버지가 계시고 그 아버지를 간호하는 어머니가 계신데 제가 어디다 한눈을 팔 수가 있었겠어요. 그리고 한편으론 자격지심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제 상황이 좋지 않다는 걸 남들이 알게 하고 싶지도 않았고요. 아무튼 그러다 결국 아버지께서 제 나이 스물여섯 살 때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돌아가시면서 보험금이 좀 나왔는데 그걸로 뭐 여기저기 빌렸던 빚들 청산하고 나니까 남는 것도 없대요. 하지만 그래도 솔직히 이후로 한숨 돌리게 되었습니다. 그동안엔 여기저기 밀린 이자 내기에 급급했는데 드디어 조금씩 저축도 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그리고 이후로 세월이 흘러 어느덧 제 생활도 안정을 찾아갈 때쯤 그렇게 남편을 소개받은 거예요. 처음 남편을 보고 느꼈던 점을 얘기해보자면 뭐 괜찮아 보였어요. 크게 까다롭게 구는 거 없고 자기 일 열심히 하는. 하지만 무엇보다도 제 마음에 들었던 건 남편이 건강하단 사실이었습니다. 평생 몸이 약한 아버지와 살면서 어머니가 얼마나 고생을 하셨는지 누구보다 제가 잘 알았으니까요. 병간호라는 게 정말이지. 아픈 사람은 병간호해주는 사람한테 아프다고 할 수나 있지 병간호하는 사람은 아픈 사람한테 말 한마디 푸념도 못해요. 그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남편하고 연애를 시작했는데 사귄 지 칠 개월 만에 바로 결혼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남편 말이 자기 나이도 있고 하니까 얼른 결혼해서 애도 낳고 그랬으면 좋겠다고요. 그런데 전 솔직히 자신이 없었어요. 일단 모아둔 돈도 많지 않았고 연애도 처음인 마당의 결혼에 대해선 아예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죠. 하지만 남편은 계속해서 금전적인 부분은 걱정하지 말라며 저는 그냥 몸만 오면 된답니다.
집은 자기 부모님이 해주실 거고 혼수는 자기가 할 거니까 저는 그저 자기 옆에만 있어주면 된다고요. 그렇지만 다들 아시다시피 세상에 공짜가 어딨나요. 그래서 아니라고 그렇게는 못한다고 했어요. 그렇게는 절대 못한다고요. 그리고 나중엔 아예 이별을 각오하고 남편에게 아주 허심탄회하게 제 상황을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모아놓은 돈도 많이 없고 앞으로도 계속 친정어머니 생활을 도와드려야 한다. 그런데 남편은 계속해서 괜찮다는 소리만 하대요. 자기는 제 월급을 터치할 생각도 없고 아무튼 아무것도 저한테 바라는 게 없다면서요. 그리고 뭐 그저 옆에만 있어달라며 어찌나 애걸복걸 매달리던지. 그리고 저는 지금 생각하면 바보가 따로 없지만 그땐 정말 내가 저렇게 좋을까 싶으면서도 솔직히 제가 그동안 고생을 많이 하고 살아서 신이 이런 남자를 만나게 도와준 건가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그럼 한번 믿고 가보자는 생각으로 알겠다고 했고요. 그런데 막상 결혼을 하고 나니까 남편도 결혼 생활도 제 예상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결혼하고 한 두 달 차 되던 때부터였을 거예요. 걸핏하면 남편이 저더러 회사는 관두고 자기한테 더 집중을 해달라 뭐 그런 소리를 하더라고요. 제가 자기 출근할 때 배웅을 해주면 좋겠다. 자기가 퇴근하고 오면 야식 같은 것 좀 챙겨주면 좋겠다. 황당했죠. 그게 불가능하단 건 누구보다도 남편이 잘 알고 있었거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는 직장인이고 남편은 주점을 하는 자영업자예요. 그러니 당연히 출퇴근 시간이 달라요. 게다가 남편은 제 회사는 출장과 야근이 원래 많다는 걸 연애 때부터 잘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생뚱맞게 자기를 배웅해달라, 야식을 해달라 해대니 어찌나 답답하던지. 그리고 그날도 새벽 두 시가 다 돼서야 집에 온 남편은 자는 저를 흔들어 깨우더니 저한테 쫄면을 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다 말고 일어나서 면을 삶고 있는데 순간 저도 너무 서럽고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한테 정말 이래야겠냐니까 저더러 그거 좀 해주는 게 그렇게 귀찮냐대요. 어이가 없어서 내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라고 했어요. 여섯 시에 일어나서 출근 준비해야 하는데 지금 시간 좀 보라고. 한두 번도 아니고 매번 이러니 화가 안 나겠냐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어째선지 순순히 알겠답니다. 그리고 그런 남편의 모습에 뭔가 미심쩍긴 했는데 그래도 한편으론 하긴 자기도 자기가 너무하단 걸 깨달았나 보다 싶기도 했죠. 그래서 그날 저녁 새벽에 짜증낸 게 저도 마음에 걸려서 좋아하는 닭볶음탕이라도 해주려고 장을 봐서 집에 갔는데 어째선지 집도 치워져 있고 아침에 몇 개 나온 설거지거리도 싹 정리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남편이 한 줄 알고 전화를 걸었어요. 남편도 새벽에 저를 깨운 게 미안해서 저 집에 오면 좀 쉬라고 치워놓고 나갔구나 싶어서 고맙다고 말하려고요.
그런데 이게 웬걸요. 남편이 하는 말이 어머님이 다녀가셨을 거랍니다. 자기가 제 이야기를 듣고 곰곰이 생각을 해봤더니 제가 참 힘들었을 것 같았대요. 그래서 어머님한테 앞으로 틈틈이 살림 좀 도와달라고 부탁을 드렸다나요. 솔직히 좀 황당했어요. 남편 말만 들으면 저를 위해 그런 것 같지만 그래도 그렇지 아무도 없는 집에 어머님이 오셨다 가셨다는 게. 그리고 그때는 솔직히 뭐라고 말을 해야 하나 싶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다가 어영부영 넘어가게 됐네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딱 잘라서 제 의견을 말했어야 했습니다. 이후로 점점 어머님이 오시는 횟수가 늘어났으니까요. 게다가 거기서 끝이 아니라 언젠가부터 어머님이 저를 기다리고 계실 때도 있었죠. 잔소리를 하시려고요. 바깥일도 좋지만 결혼을 했으면 뭐가 우선순위인 줄 알아야 한다던가, 왜 냉장고에 있는 반찬이 며칠째 똑같냐던가, 그리고 그럴 때마다 변명 아닌 변명을 해야 하는 게 한마디로 죽을 맛이대요. 그래서 결국 세 달 만에 남편에게 아무래도 이건 아닌 것 같다 했습니다. 어머님이 좋은 뜻으로 오시는 건 알겠지만 솔직히 부담스럽다. 그러니 어머님께 당신이 잘 말씀드려서 앞으로는 날짜와 시간을 정하고 오시게 해달라. 그랬더니 남편은 못마땅한 기색을 내비치긴 했지만 결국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그 약속은 지켜지지 못했네요. 남편이 분명 어머님께 말씀을 드렸다고 했고, 그래서 저는 남편에게 이참에 현관 비밀번호도 바꾸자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은 꼭 그렇게까지 해야겠냐면서 한숨을 푹푹 내쉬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그런 남편의 반응이 납득이 되질 않았죠. 어차피 이제 어머님도 아버님도 약속 없이 오지 않으실 텐데 그러면 현관 비밀번호가 바뀐들 그분들한테는 아무 상관이 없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남편에게 조목조목 따지고 들면서 도대체 뭐가 문제냐고 했더니 남편도 딱히 반박은 못하고 그저 짜증난다면서 제 마음대로 하라대요. 어이가 없었죠. 싸우자고 한 이야기가 아니었는데. 아무튼 그래서 이제 비밀번호까지 바꿨어요. 그런데 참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어째서인지 언젠가부터 또다시 퇴근하고 집에 오면 집이 마치 저희 집이 아닌 것처럼 느껴지기 일쑤였으니까요. 가령 그릇들이 평소에 제가 놓는 대로 놓여있지 않는다던가, 버린 기억이 없는데 반찬이 버려져 있다던가, 그리고 솔직히 귀신이고 우렁각시고 다녀갔을 리는 없었으니 어머님이 왔다 가셨다는 걸 확신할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막말로 증거도 없고 그렇다고 어머님이 예전처럼 저를 기다리고 계시다가 저한테 싫은 소리를 하시는 것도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엔 저도 그냥 알고도 모른 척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남편한테 티를 내지도 않았고요.
어머님이 최소한 제 사적인 부분, 가령 안방이라던가 아무튼 직접적으로 저를 힘들게 하시는 게 아닌 이상 계속해서 모른 척할 생각이었지요. 그런데 결국 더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게 됐어요. 그날은 모처럼 신우까지 해서 온 가족이 모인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신우가 하고 온 귀걸이가 어째선지 무척이나 낯이 익더라고요. 제가 신혼여행지에서 샀던 귀걸이랑 똑같은 디자인이었으니까요. 그래서 남편한테 귓속말로 아가씨 하고 있는 귀걸이 좀 보라고 내 거랑 똑같아 보인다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도 맞다며 신기하다면서 분명히 살 때 하나밖에 없는 디자인이라고 해서 샀던 건데 어떻게 쟤도 하고 있냐대요. 그래서 제가 그때만 해도 정말 별뜻 없이 신우더러 그 귀걸이를 어디서 샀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주셨다나요? 그리고 그때 안방에서 어머님이 나오시길래 어머님은 저 귀걸이를 어디서 사셨냐고 물었더니 어머님이 순간 깜짝 놀라시면서 신우더러 너는 그걸 왜 하고 왔냐고 짜증을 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우는 영문을 모르겠다는 듯 황당해했지요. 그리고 저는 그런 두 사람의 반응에 어째서인지 쎄한 기분이 들어 집에 돌아오자마자 제 귀걸이가 잘 있는지부터 확인을 했는데 어이없게도 상자가 텅 비어 있었어요. 그리고 그제서야 이것저것 눈에 들어오는 게 가을에 하려던 스카프도 안 보이고 뜯지도 않았던 향수도 안 보이고 큼직한 가방 같은 거 말고 작은 소품이나 화장품들이 몇 개 없어졌다는 걸 알게 된 거죠. 하지만 딱히 증거는 또 없어서 다른 건 말 안 하고 남편한테 귀걸이 얘기만 했어요. 내 귀걸이가 없어졌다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그게 무슨 소리냐더니 이내 저더러 지금 혹시 무슨 생각을 하는 거냐고 우리 엄마가 가져가기라도 했다는 거냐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솔직히 요즘 어머님이 계속 나몰래 집에 오셨던 거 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더러 혹시 당신도 알고 있었냐 물었죠. 그랬더니 남편이 그게 무슨 소리냐면서 더 크게 목소리를 높였는데 저희 남편이 원래 당황할수록 목소리가 커지거든요. 그래서 아, 이 인간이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구나. 어머님이 드나들고 계신 걸 알고 있었구나 싶대요. 하지만 뭐 정말 저한테 무슨 증거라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몰랐으면 됐다 하고는 더는 가타부타 말을 안 했어요. 범인은 현장에 반드시 다시 나타난다는 말처럼 저도 어머님이 다시 오실 거란 확신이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며칠 뒤 그날도 평소처럼 출근을 했는데 아침에 뭘 잘못 먹기라도 했는지 영속이 좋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반차를 내고 모처럼 집에 일찍 왔는데 기가 막혀서 말도 안 나왔어요. 현관을 들어서니 어머님이 제가 온 줄도 모르고 거실에서 제 옷들을 입어보시며 패션쇼를 하고 계셨으니까요.
어찌나 당신 모습에 심취해 계시던지 제가 일부러 기척을 내도 모르셨지요. 그래서 결국 보다 못한 제가 어머님께 지금 뭐 하시냐 했습니다. 주인도 없는 집에서 남의 옷은 다 꺼내놓고 지금 뭐 하고 계시냐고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얼굴이 정말 새빨개지셔서는 저더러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며 대뜸 이 옷도 저 옷도 다 내 아들이 벌어다 준 돈으로 산 거지 않냐. 그러니 내가 좀 입어볼 수도 있지 그러시대요. 그래서 제가 꼭 그런 것만도 아니라고 저희 맞벌이 하는 거 아시잖아요 했어요. 그랬더니 그거 돈 몇 푼 번다고 유세냐면서 그럼 이 집은 누구 집이냐고 소리를 지르시더니 당신하고 아버님이 죽어라 벌어서 산 집인데 네가 뭔데 와라마라 하냐. 그리곤 이내 싸가지가 있네 없네 고마운 줄을 모르네. 말 그대로 막말을 퍼붓기 시작하시대요. 할 말이 없었습니다. 어머님 말씀대로 두 분 돈으로 산 집이 맞으니 제가 따로 할 말이 없었고 그렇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머님의 말씀은 너무 지나치셨기에 말을 하고 싶지가 않았달까요. 그런데 어머님은 제가 말이 없으니 더 약이 오르셨는지 더 큰 목소리로 소리를 지르기 시작하셨습니다. 너는 해온 건 없으면서 가진 건 많기도 하더라. 맨몸뚱아리로 시집와서 조신하게 지 남편 뒷바라지나 하지. 이런 식으로 돈을 빼돌린다 어쩐다. 솔직히 듣는 내내 어이가 없는 건 물론이고 모욕스럽기까지 하대요. 이렇게 무시당할까봐 안 한다고 한 결혼이었는데 자기가 다 책임진다더니 지키지도 못할 약속을 내뱉은 남편이 원망스럽기도 했고요. 그리고 그때 어째서인지 남편이 집에 왔습니다. 그런데 남편도 비어있어야 할 집에 저는 물론이고 어머님까지 계시니 당황한 눈치더라고요. 게다가 거실바닥은 온통 제 옷들로 난장판이었으니 이게 다 무슨 일이냐고 묻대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궁금하면 어머님한테 한번 물어보라 했습니다. 그리고는 왜 지키지도 못할 약속을 해서는 사람을 이렇게 비참하게 만드냐고 한마디 하곤 헤어지자고 했네요. 어머님이 나한테 사과를 하실 분도 아니고 설령 사과를 하신다고 해도 오늘 같은 일이 또 없으리란 보장도 없지 않냐면서요. 그랬더니 어머님은 더더욱 목소리를 높이시며 네가 뭔데 헤어지고 말고를 정하냐며 그런 건 어머님 아들이 정할 일이랍니다. 가진 거라곤 쥐뿔도 없으면서 네가 뭐라고 결정을 하느냐고요. 그리고 그때는 남편도 어머님한테 말씀 좀 가려하시라고 한마디 하긴 하더니 기껏 덧붙이는 말이 이런 일로 이혼은 너무한다면서 자기가 정말 책임지고 두 번 다시 이런 일은 없게 하겠다고 이번만 그냥 넘어가 달라는데 솔직히 더는 믿고 싶지도 않았고 송충이는 솔잎을 먹어야 한다는 말처럼 제가 너무 분수에 맞지 않은 욕심을 냈나 하는 생각만 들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남편더러 그럴 거 없다 내 마음은 정해졌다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어머님이 홧김에 한마디 하신 걸로 너무 오버하지 말라면서 그거 자격지심이고 피해의식이야 그러는데 나오던 눈물도 쏙 들어갈 만큼 황당하고 기가 막혔죠. 그래서 마음대로 생각하라 하곤 제 짐만 챙겨 나왔습니다. 그리고 뭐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어머님이 혼인신고는 세금 문제도 있고 하니 좀 천천히 하라셔서 미루고 있었는데 어쩌면 어머님은 처음부터 저희가 이렇게 될 줄 알고 계셨던 걸까요? 아니면 이렇게 만들 생각이셨던 건지. 아무튼 잘 됐죠 뭐. 머리 아프게 따지고 그럴 필요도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남편은 무슨 미련이라도 남았는지 지금도 계속 연락이 옵니다. 어머님도 반성 많이 하고 계신다면서 저만 돌아오면 된다면서요. 하지만 제가 한 번 속지 두 번 속을 순 없죠. 그리고 정말이지 세상에 공짜는 없다는 걸 몸소 배웠는걸요. 좁은 방 한 칸에서 친정어머니와 부대끼며 살더라도 제 능력껏 사는 지금이 좋습니다. 후회 안 해요.